엉덩이탐정, 뿡뿡 사라진 과자를 찾아라. 나는야 엉덩이탐정. 어떤 어려운 사건도 쉽게 해결할 수 있지요? 오늘도 흥미진진한 사건 해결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사라진 과자라. 수상한 냄새가 나는데. 사건 해결을 부탁한 분을 만나러 약속 장소에 가볼까요? 브라운, 가자. 망망! 약속 장소에 도착했습니까? 누가 사건을 해결을 부탁했을까요? 리본을 달고 온다고 했습니다. 이 아가씨는 아니네요. 선글라스가 잘 어울리는군요. 이 소년도 아닌데요. 옷에 나비가 붙어 있구나. 요즘 유행을 잘 모르시나 본데 이건 살아있는 나비 넥타이라고요. 사건 해결을 부탁한 분은 이 아가씨였네요. 오래 기다렸지? 과자 가게로 안내해 주겠니? 네, 따라오세요. 과자가 전부 사라진 과자 가게에 도착했습니다. 경찰도 온 것 같아요. 여기까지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엉덩이 탐정님. 누군가가 가게에 몰래 들어와서 과자를 전부 훔쳐간 것 같습니다. 냄새가 나는데. 좋습니다. 이 사건은 제가 해결하겠습니다. 그럼 범인을 쫓아가 볼까요? 과자 가게에 3개의 발자국이 나와 있습니다. 과연 어떤 것이 범인의 발자국일까요? 범인이 과자 가게 과자를 전부 훔쳐갔으니까 이 발자국은 아니네요. 범인의 발자국은 가게 뒷문으로 이어집니다. 아이쿠, 주인 할아버지가 갇혀 있었네요. 발자국은 3개의 통로 앞에서 사라졌습니다. 범인은 셋 중 하나의 통로로 도망친 것 같아요. 범인을 본 사람이 있을지도 모르니 마을 사람들에게 물어볼까요? 마을 사람들에게 범인에 대한 중요한 정보를 얻어냈어요. 메모장에 정리해보니 세모난 문 앞에서 보았다. 파란색 셔츠가 빨랫줄에 널려있는 통로에서 보았다. 빨간색 꽃이 피어있는 통로에서 보았다. 메모를 보고 추리해봅시다. 범인은 어느 통로로 도망쳤을까요? 메모장에 적힌 범인에 대한 정보가 전부 있는 통로는 네, 여기가 범인이 지나간 통로입니다. 아니, 통로를 지나니 호수공원이 나오네요. 주변이 아주 소란스러워요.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여러분, 무슨 일이죠? 어떤 녀석이 과자를 잔뜩 어깨에 메고 호수로 뛰어들었습니다. 범인은 호수로 도망친 것 같네요. 호수 안으로 들어가 범인을 쫓아가 봅시다. 범인은 어디로 도망쳤을까요? 범인이 도망치면서 과자를 떨어뜨린 모양이에요. 찾아가 봅시다. 이 셋 중 어느 길로 나올까요? 범인은 어떤 수로로 빠져나갔을까요? 물살이 엄청 세네요. 오, 빨려 들어갑니다. 퐁! 우와, 넌 대체 누구지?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나는 엉덩이 탐정입니다. 과자를 훔쳐간 범인을 찾다 보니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범인을 찾는다고? 나는 이 아파트 주인이네. 오늘은 아파트 주민밖에 보지 못했는데. 아파트 주민 중에 범인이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아침부터 뭘 했는지 차례차례 물어볼까요? 이 중에 거짓말을 하는 주민이 있네요. 과자가 사라진 시간에 한 행동과 말이 같지 않은 주민이 있습니다. 앞쪽에 나온 시계들을 잘 보세요. 그 시간에 주민이 무슨 행동을 하는지 잘 보고 추리해보세요. 과연 범인은 누구일까요? 나는 1시 반까지 그림을 그리고 있었소. 저는 10시 반까지 전단지를 돌렸어요. 저는 10시까지 일을 했어요. 난 12시까지 사야 할 게 있어서 나갔다 왔어. 저는 2시까지 수영을 했습니다. 몇 시까지 과자 가게에 있었는데 왜요? 문제가 있나요? 나 1시 반에 아이스크림을 사러 갔다 왔다네. 저요? 1시 반까지 분수대 옆 의자에 앉아 있었는데요? 누가 범인일까요? 범인은 바로 당신이야. 들켰다, 도망치자. 도망쳐도 소용없어. 과자를 돌려줘. 과자를 되찾으려면 범인을 잡아야 합니다. 범인은 어디에 있을까요?
범인은 어디에? 이런, 결국 나를 찾아냈군. 그래도 과자는 절대로 안 돌려줘. 이 과자를 연구해서 마을에서 제일 맛있는 과자를 만들 거란 말이야. 어쩔 수 없는 걸. 이번만큼은 참으려고 했는데 잠시만 실례. 뿡. 과자 연구를 하든 말든 나랑은 상관없지만 남의 것을 훔치는 것은 절대 용서할 수 없어. 과자는 전부 돌려받겠다. 지독한 냄새, 돼지 살려. 엉덩이 탐정님, 정말로 고맙습니다. 탐정님 덕분에 다시 가게를 열 수 있게 되었어요. 감사의 선물을 드리고 싶은데 필요한 건 뭐든지 말씀하세요. 글쎄요. 아가씨의 미소가 돌아온 걸로 충분해요. 그만 돌아갈까? 사건의 냄새도 사라진 것 같으니까. 안녕히 가세요, 엉덩이 탐정님. 피곤한 하루였어. 목욕하고 나서 아까 남긴 고구마 파이나 먹어야겠는걸? 그럼 따뜻하게 데운 홍차와 달콤한 고구마 파이를 먹어볼까? 어라? 고구마 파이가 어디 갔지? 저녁에 먹으려고 남겨놨더니. 사라진 고구마 파이라 어쩐지 새로운 사건의 냄새가 나는데. 고구마 파이를 먹은 범인은 바로 여러분은 누군지 알고 있겠죠? 앞쪽에 정답, 고구마 파이를 먹은 범인은 바로 강아지 브라운. 4쪽을 보세요. 4쪽을 한번 볼까요? 짜잔! 고구마 파이를 먹은 범인이 어디 있습니까? 브라운 찾았나요? 브라운 여기 있네요, 여기.